안녕. 오늘은 삼각함수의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이미 삼각비라는 걸 배웠었거든. 삼각비는 사코탄이라고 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기억이 날 거야. 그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 보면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세 개의 변이 있잖아. 근데 이 세 개의 변 중에서 두 개씩 짝을 지은 거지. 빗변분의 높이는 사인이라고 하자. 빗변분의 밑변은 코사인이라고 하자. 밑변분의 높이는 탄젠트라고 하자. 이렇게 사코탄 세 개에 대해서 그 두 변 사이의 비율을 정의한 게 삼각비였어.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요 사이의 각도가 예각일 때만 배웠어. 예각이 뭐지? 영 도보다는 크고 구십 도보다는 작은 각을 말을 해. 그래서 또 특수각 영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구십 도에 대해서도 사코탄을 각각 구하는 걸 배웠고, 그러다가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면서 고등학교 이 학년 삼각함수 단원에 들어오면서 일반각이라는 걸 배웠어. 일반각은 뭐냐면 중삼 때 예각 영 도부터 구십 도를 배웠더라면 이제 일반각은 모든 각도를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삼백육십 도뿐만이 아니고 뭐 천팔십 도, 오천오십 도, 뭐 구만 도 이런 식으로 각도가 하염없이 커질 때 모든 각을 다 표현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 각도는 우리가 최대 삼백육십 도까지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지만 한 바퀴 두 바퀴 돌면 칠백이십 도도 될 수 있고 세 바퀴 돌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삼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몇 바퀴를 도느냐 그 표현에 대해서 일반각은 삼백육십 도 곱하기 이게 회전수, 뭐 정수가 음수, 음의 정수가 될 수도 있고 양의 정수, 양의 정수 될 수도 있고 영도 될 수 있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으로 나타나고, 그 또 사이에 가장 기본적인 가장 작은 원, 작은 각도 있잖아. 요 사이에 뭐 각도를 알파도라고 했다. 그러면 요 알파도에 대한 일반각 표현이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도 배웠지. 보통 이제 이 알파도라는 거는 우리가 영 도보다는 크거나 같고 그 뭐 삼백육십 도보다는 작을 때 그럴 때 이제 각도를 여기다가 붙여준다고는 하는데, 지금은 일반각 설명은 하는 건 아니니까 요 정도로만 그냥 어, 기억을 하고, 지금 삼각함수를 배울 때는 이 일반각을 배웠기 때문에 사인, 탄젠트, 코사인을 막 사인 칠백 도, 뭐 코사인 육백 도 이런 것들을 다 배울 수 있다는 거야. 또 우리가 뭘 배웠냐면 호도법이라는 걸 배웠어. 호도법은 그 전까지는 도를 붙여서 각도를 표현했지. 삼십 도, 육십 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각도의 단위를 호도법을 이용해서 실수로 다 바꿀 수 있다는 걸 배웠어. 백팔십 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파이 라디안이라고 한다. 이런 것도 배웠었지. 그래서 파이는 실수로 나타내면 약 삼 점 일사 정도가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백팔십 도가 약 삼 점 일사구나 라는 것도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각도를 또 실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실수축, x축에다가 이제 각도를 표현할 수가 있게 된 거지. 그러면서 이 각도에 대한 사인 함수들, 코사인 함수들, 탄젠트 함수들을 다 나타낼 수 있었고, 그때 이 각도를 x축이라고 했을 때 이 세로축을 사인 값이라고 할 수도 있고 코사인 값이 될 수도 있고 탄젠트가 될 수도 있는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전체적인 그냥 흐름일 뿐이고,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각도에 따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이 y 값을 한번 구해보고 싶어. 그래서 이 삼각함수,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에 대한 정의를 먼저 할 거야. 정의. 뜻을 먼저 약속을 정하자는 거지. 중학교 때 배웠던 사인, 코사인, 탄젠트 정의를 조금 이용하면서 해보자. 자, 이렇게 네 개의 좌표 평면을 만들었는데 내가 왜 만들었냐면 우선 첫 번째에서는 우리가 이 x축의 양의 방향 있잖아. x축의 양의 방향을 보통 시초선이라고 하지. 시초선이라고 잡고 시초선이라고 잡고 어, 내가 동경을 원점과 연결해서 만든 이 동경을 자, 이렇게 반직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요 점을 P라고 할게. 그리고 이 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R이라고 할게. R. 그때 이 원점에서 P까지 연결해서 이 만든 반직선에서 P가 원과 만나는 이 점의 좌표를 x, y라고 할게. 그리고 시초선과 이 오피가, 반직선 오피가 이루는 각을 내가 세타라고 할게. 그럼 여기서는 이 각도에 대한 삼각비 구할 때 어떻게 구하지? 이 P라는 점에서 X축에다가 수선의 발을 탁 내려. 수선의 발을 내려서 직각삼각형을 만들면 이 빗변의 길이가 R이지. 그리고 요 밑변의 길이가 뭐야? 이 점의 X좌표지? 바로 요 X좌표가 밑변의 길이야. 여기가 X야, X. 그 다음 요 높이는 뭐야? 높이는 Y좌표지? 요 높이가 Y야. 그래서 우리가 중삼 때 사인, 어, 사인, 뭐 여기 세타라고 할게. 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 빗변분의 높이. 그럼 여기서도 빗변이 R이었지? 높이는 뭐야? Y. 이렇게 정의할 수 있지? 또 코사인 세타는 중삼 때 어떻게 배웠지? 빗변분의 밑변이라고 배웠어. 그러면 여기서는 세타에 대한 빗변이 R이지? 밑변은 X. 자, 탄젠트 세타 어떻게 배웠지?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다. 그래서 밑변이 X고 높이가 Y다. 그래서 제일 사분면에 P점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정의할 수 있다. 요거는 중삼 때 배웠던 이 내용을 그대로 이용한 거지? 자, 이번에는 어, 시초선이랑 그 반직선 오피를 어디까지 각도를 돌릴 거냐면 이 사분면까지 돌려볼게. 자, 요렇게 반직선을 돌렸어. 그때 생기는 각도 여기를 세타라고 할게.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여-, 이때도 P라고 하고 X, Y라고 할게.
우리 앞에서 일반각 배웠기 때문에 이제 각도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에 있는 거 아무렇지도 않지? 음. 근데 삼각비, 삼각비를 구할 때는 직각삼각형이 필요한데 지금 P점이 이 사분면에 있을 때는 그럼 요런 삼각형이란 말이야? 세타가? 이거 둔각삼각형이지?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직각삼각형 못 구할 것 같지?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여기서 잘 봐야 돼. 이 사분면에 있는 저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 어디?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려. 이렇게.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렸지? 음. 그러면 요 길이가 뭐야? 사실 요 길이는 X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X라고 해야 되지만 어쨌든 요 점의 좌표가 X잖아. 여기도 그냥 X라고 생각해. X. 부호를 살리면서 그냥 X라고 하는 거야. 왜냐면 이제부터 외워야 되는 게 바로 이거거든. 사인 세타가 지금 직각삼각형을 만들었잖아. 그때 사인 세타는 뭐였어? 빗변분의 높이지. 빗변분의 높이. 그럼 여기서는 빗변이 누구냐면 마찬가지로 여기야. 얼이야, 얼. 얼. 여기 얼. 얼분의 높이. 높이도 여기지. 요 길이는 뭐야? 이 P점의 Y값. 여기가 Y야. 얼분의 Y. 요거는 이제 됐어. 자, 코사인 세타도 해보자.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 빗변분의 밑변이지. 자, 빗변이 얼이지? 밑변이 X야. 근데 우리 여태까지는 X가 길이었기 때문에 양수였는데 요 X는 지금 이 사분면에 있는 점이잖아. 그래, 그렇지만 그냥 X라고 써주자는 거지. 부호를 살려서 써줄 거야. 빗변분의 밑변인데 원래는 길이로 봤었잖아. 근데 이제는 길이 무시하고 그 좌표의 X값을 그대로 써주는 거야. 마찬가지 탄젠트도 탄젠트 세타가 뭐지? 밑변분의 높이지? 여기서 밑변이 뭐야? X야, X. 여기 X야. X분의 높이 Y. 둘 다 부호를 살려서 써주면 돼. 그래서 이제는 코사인, 사인, 탄젠트가 어, 중삼 때는 플러스들만 있었어. 플러스 값들만. 근데 여기서는 X와 Y의 부호에 따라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정의를 할 거야. 빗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빗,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지만 길이로 보는 게 아니라 좌표로 그냥 보자는 거지. 그렇게 정의하기로 약속을 했어. 자, 이번에도 세 번째 그래프는 그러면 어떻게 그릴까? 그치? 삼, 사분면까지 돌리자. 요렇게 반직선을 그었어. 오피. 그럴 때 각도가 여기야. 그치? 이 세타에 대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구할 건데 마찬가지로 요렇게 각도를 보면 직각삼각형이 안 나와. 심지어 백팔십 도를 넘어. 그러면 이거는 삼각형이라고 할 수도 없지. 하지만 어떻게 하자고? 수선의 발을 내리자고. 어디에? X축에. P점에서 X축에 수선의 발을 내릴 거야. 이렇게. 여기가 직각이 되겠지? 그럼 나는 요 직각삼각형으로 이제 생각을 할 거야. 요 직각삼각형. 그때 요 P점의 좌표를 x, y라고 하자. 빗변의 길이 뭐야? 여전히 R이지? 아까 R이라고 했지? 이 원의 반지름이. 자, 그럼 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한다? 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다 원래? 빗변분의 높이다. 그럼 여기서 빗변이 뭐야? R. 높이는 y다, y. 여기 높이 y. 그대로 y라고 쓰면 돼. 코사인 세타는 뭐다? 빗변분의 밑변이다. 빗변이 뭐야? R. 밑변은 x다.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지? 여기 밑변 뭐야? 밑변 x다. x분의 높이 y다. 요렇게 써주면 이게 바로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의 정의야. 이제 마지막 제사 사분면에 반직선 오피가 요렇게 원과 만난다. 그때 요 P도 마찬가지지? 요렇게가 세타야. 요렇게가. 근데 이 세타도 삼각형이 될 수가 없잖아. 어떻게 한다? 그래. 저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린다. 그때 요 P의 좌표가 x, y였지? 마찬가지야. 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다. 여기서 빗변에는 길이가 뭐야? R이지? R. R. R분의 높이는 y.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이다. 빗변 뭐야? R. 밑변 요거 x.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다. 밑변 뭐야? x. 높이 뭐야? 여기 y. x분의 y다. 그래서 이제 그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가 빗변분의 높이, 밑변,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인 거는 중삼 때부터 했던 거 그대로 하면 돼. 그런데 이젠 길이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점에서의 좌표를 보는 거야. 좌표. 알겠지? 좌표. 그럼 좌표가 정해지기 때문에 뭐가 생긴다? 부호가 생긴다. 그래서 부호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자.